자, 보라고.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. <laughs> 좋은 선택이야.
아만! 아만! 아만!
하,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군. 에어가이츠라고 했던가. <laughs> 신이 되려고 하는 저 애처로운 노력을 보라고. 그 끝이 파국인지도 모르고 달려가는 꼴이라니.
뭘 어쩔 생각이지?
뭘 어쩌기는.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이미 시작됐다고. 착각할까봐 말해두는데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. 너희들의 욕망이 차원 간의 결합을 앞당기는 거다. 균열이 커지면 붉은 달이 떠오르고 우리의 세계 페트라니아는 비로소 빛을 품게 되겠지.
우리들의 세계, 아크라시아를 파괴할 생각인가?
음, 그 반대야. 침몰해가는 이 세계를 구원하려는 거다. 오히려 묻고 싶군. 지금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 너희가 진정 저 빛의 주인이 될 자격이 있는지를.
같은 인간이 인간을 사고 팔다니. 저 추악한 모습을 보라고. 악마보다 더 악마 같지 않은가?
모두가 그렇진 않아.
<laughs> 불완전한 믿음 따윈 집어치워. 좀 더 사고를 넓히라고. 너는 아직도 인간들이 선하다고 믿고 있나? 죄 없는 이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자들을 학살하는 모습을 보고도? 신념은 이상의 감옥이지. 현실로 나오게 되면 비로소 순수한 이성과 마주하게 될 거야. 아, 좀 어려웠나? 뭐 곧 알게 되겠지.
날 어디로 데려온 거지?
너희들이 그림자의 탑이라고 부르는 이것은 페트라니아의 기둥이다.
페트라니아, 어둠의 별.
그래, 혼돈의 신 이그하람이 만들고 카제로스님이 지배하는 어둠의 세계. 페트라니아의 기둥이 아크라시아에 뿌리 내리면 차원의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마침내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는 하나가 될 것이다.
루페온께서 용서치 않을 것이다.
루페온. <laughs> 너희들이 믿고 있는 신 루페온 말이냐? 아직도 사제 같은 소리를 하는군. 가엾고 불쌍한 대런. 오백 년 전 너희들이 믿고 있던 그 잘난 신은 결국 너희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. 언제까지 대답 없는 신에게 매달릴 참이냐.
붉은 달이 뜨면 모든 게 끝난다. 그럼 나의 계획도 곧 완성되겠지.